임영웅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예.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하루 만에 다시 세 자릿수로 늘었습니다. 경기 용인 골프장 관련 확진자는 마흔두 명으로 늘었고 경기도 포천의 초등학교에서도 추가 확진자가 이어졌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오늘은 저희가 임영웅 학교에 왔습니다, 여러분.
임영웅 씨가 졸업했던 포천 송우초등학교에서 퍼즐 레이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 옆에 보면은 비어져 있는 퍼즐판이 보이죠?
네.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여러분 어린 시절 추억하면은 뭐가 가장 먼저 떠올라요?
초등학교 때? 어릴 때?
이, 옛날에 이백 원, 삼백 원이었잖아.
그거 맞아, 네모스낵 미친.
옛날에 네모스네 백 원. <laughs> 네모스네 백 원.
네, 첫 번째 게임은 불량식품 퀴즈입니다.
와, 진짜? 대박. 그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임영웅의 학창시절 별명은 댄싱 머신이었다. 오엑스.
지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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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내가 전화 X!
아, 그러니까. 앞에 거 잘라주이소.
두 번째 문제. 임영웅은 대학생 때 힙합 소년이었다?
선아 오. 선아 오.
오, 정답.
나도 힙합 좋아해.
해봐.
빛 그리고 넌, 빛 그리고 넌. 대박.
임영웅은 학창시절부터 트로트를 좋아했다? 오엑스.
오.
땡!
안 할래요.
포천 시장님의 성함은?
야.
포천 시장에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가.
비티에스, 비티에스 유명해요.
어? 어? 어?
김태영.
땡.
무슨 호석 아니야?
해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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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세 번 안에 맞추면 정답으로 인정합니다. 이렇게 세 번 안에 맞추면 정답으로 인정합니다.
괜찮아, 불량식품 나눠 먹겠지, 우리 선아는.
아니. 박윤균.
어, 땡!
어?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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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윤국.
어?
박윤국. 박윤, 박윤국.
<laughs> 정확하게.
박윤국.
정답!
아!
와, 야, 국이 있었네!
그래, 국이잖아! 아, 몰랐어. 아. 불량식품, 불량식품, 불량식품.
맥주, 사탕, 콩빵, 맥주.
나는, 나는 콜라사탕. 나 포포, 나 착하니 먹을래.
콩빵,
나는 콜라 사탕. 이거는 저희가 옛날에 그렇게 먹었던 껌. 이거는 콜라 사탕. 여기 위에 탄산이에요. 이거는 착하니. 착하니는 사실 설명할 것도 없어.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포포. 그 포도맛밖에 없었는데 나 이거 새로 생겨서 신기하다. 그리고 이건 뼈다귀.
착하니, 아폴로, 콩팡, 햄버거 젤리, 콜라 사탕.
근데 장소 힌트 받아도 우리가 장소를 알 수 있을까?
그럼 첫 번째 퀴즈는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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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
제가 보겠습니다. 제발!
아, 뭔데? 오. 중국, 중국 좋아.
시작!
양꼬치?
오, 맞아!
돼지고기. 뭐지? 흑돼지, 아, 아, 뭐지?
No! No!
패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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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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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교자만두 이런 느낌이야? 중국 만두? 패스. 설마 이게 일 분이 끝이야?
일본? 일본?
언니 너무 어려운.
무슨 게 아니다!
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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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
베트남 뽑으면 죽어?
죽어?
카메라 보여주세요.
미, 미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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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쿡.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네, 비슷해볼게.
준비, 시작!
어? 안 할래요. 어?
말로 해.
버걸, 버걸.
어, 햄버거.
어디 브랜드에 되게 유명한
획식버거. 불고기 버거.
어떤 할아버지가 있는데.
롯데리아. 케이에프씨.
어.
치킨버거.
아, 패스, 패스, 패스.
상하이버거.
아, 이거 크림치즈에 발라먹으면 맛있는 거.
베이글.
어! 명랑.
핫도그.
영화 볼 때 먹는 거.
팝콘.
아침에 일어날 때 우유에
시리얼.
차돌박이 같은 건데 얇아가지고 고, 어!
베이컨.
아, 새우가 엄청 커. 새우가 엄청 크고 되게 비싸.
킹새우. 아.
딱 다섯 문제 맞췄어요.
<laughs> 또 망했어.
잘 듣고 어떤 음식을 먹고 있는 소리인지 맞추면 돼요.
아. 면이요.
마라탕, 짜장면,
떡볶이? 중국 당면? 엽떡!
엽떡에 중당 추가.
정답.
어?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세하다고?
다음 소리.
수민, 치킨. 수민, 닭발. 수민, 오돌뼈.
땡!
모르겠어. 진심 모르겠음.
아, 떡볶이 너무.
신맛이 빠진 덜 익은 키위를 먹는 맛. 아삭아삭 아무런 맛이 안 난다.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메론!
샤인머스켓.
패션후르츠.
병아리가 설탕 먹고 싼 똥을 따뜻할 때 바로 먹는 맛.
도대체 어떤 표현인 거야 이게? 야, 이거 어떻게 맞?
이거 너무 어려, 너무 어려워요.
병아리가 싼, 아, 내가, 내가 병아리 싼 걸 먹어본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이게 무슨 떡볶이야? 왜 이렇게 맛있어?
너에게 날 맞추지 마.
맞추지 마. 우보이 너에게 날 맞추지 마. 헤이 보이 나에게 더 바라지 마. 우보 우보이 아니잖아. 아까 뭐였지? 마보이 거품처럼 거짓말을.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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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bubble bubble pop pop. 진심? 야, 해 맞았다.
야 진짜.
나 하나밖에 안 건졌어. 이 노래였어 이거? 어?
여자들아 기죽지 마라. 당당하게 외쳐라. 남자들아 비켜라.
미친 거 아니야?
정답. 자, 다음 노래.
드라마 오에스티 주세요.
야, 드라마 오에스티네.
이게?
응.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드라마인데?
你仔 fish 啊？ Yeah。
나 꼽았는데 파라다이스밖에 모른다.
<laughs> 아, 알아, 이거. 아, 나 모를 것 같은데? 어?
일어나세요. 어서요.
이효리 유고걸.
정답.
오래된 노래.
아하.
롤리폴리. 파리파리.
정답.
답이
야, 미친 거 아니야?
유키스 만만하니.
정답.
장윤정. 어머나?
정답.
우와. 뭔 노래인지 모르겠어. 분명히 아는데.
끝났어요, 지금.
와, 망했다.
모르겠어. 김영철 따르릉? 장범준?
교정했어.
예? 교정?
약간 도둑같이 생겼어.
네?
진짜? 도둑질하게 생긴 연예인이 있나?
목소리가 엄청 특이해. 집에 맨날 혼자 있는 사람.
나 혼자 산다요? 헬리? 전현무. 육중완?
윤호 윤호? 최강창민.
그 사진에 유명한 짤이 있어.
기리보이. 자이언티.
무슨 노래?
양화대교.
정답.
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교정기, 안경, 도둑질? 다 맞아!
그럼 해당 사진에 나온 장소가 어디인지 하나, 둘, 셋 하고 동시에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시크릿 가든!
해당 장소로 가서 퍼즐에 있는 포즈를 취하시면 미션 성공입니다.
아, 시크릿 가든 진짜 궁금하지 않아?
어, 궁금해.
한번 가볼까? 고고링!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laughs> 지금까지 포밍의 수민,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에서 만나요.
선아였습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이거 부른 거 맞아?